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목요일입니다. 엄마는 떠나셨고 저는 살아있습니다. 저는 살아남아서 제 몫이라고 당당히 내세울 수도 없는 하루를 조금씩 보태가며 지내고 있었어요. 떠나신 엄마가 제가 지금 이런 상태로 생활하고 있다는 걸 아시면 굉장히 노하실 걸 아는데요. 제가 저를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유튜브가 생긴 뒤로 몇 년이 지나고 나서야 유튜브를 이용하기 시작한 케이스에 속합니다. 그런 유튜브를 사용하면서 참 많은 안 좋은 것들을 접했는데요.
아, 저도 제가 미친 사람처럼 치부했던 그분들처럼 여겨지지 않을까 조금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. 내 탓이 아닌 당신 탓이요, 당신 탓이요 하는 그런 유튜브에서 내용, 그런 내용들이 유튜브에 참 많았었거든요. 어떤 건 그 당사자가 정말 팩트라고 해도 정말 믿어드리기 어려운 그런 내용들도 있었습니다. 차라리 제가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이렇게 목소리만 유튜브에 매장시키는 게 다행이다 싶어요. 제 목소리를 발견한 분이 믿든 안 믿든 일단은 나 하나만 팩트고 진심이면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. 이도저도 아닌 경우에는 지난달 대학병원 중환자실에서 신체 억제대에 묶여 임종하신 엄마의 죽음이 그것마저 이것저것 아닌 꾸며진 이야기가 됐으면 싶어요. 차라리 그랬다면 <laughs> 엄마는 제 곁에 계실 테고 <laughs> 따뜻한 방에 이불 덮고 같이 누워서 뭐라도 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?
어떤 그 오티티 드라마에서 봤는데요. 죽은 사람이 떠나신 분이 정말 자연현상처럼 살아 돌아오시는 그런 드라마처럼 떠나신 저희 어머니가 자연현상처럼 그냥 툭 하고 살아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제가 바라는 건 그것뿐이에요.